안녕하세요. 나담입니다. 오늘은 보정 스승님의 육성 강의 중 방송인 강유미 씨의 이혼 사유를 사주 형국으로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결혼 생활은 감정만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사주 안에는 인연의 깊이, 부부운의 흐름, 그리고 관계를 지속하기 어려운 구조가 분명히 담겨 있죠. 왜 이혼까지 이어졌는지 그 형국의 원인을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개그우먼 강유미 씨.
네.
그분이 이제 이혼을 하셨다.
네.
그래서 혹시 배우자 운이 어떤가 사주에 요걸 궁금해 하신 거예요.
네.
거기에 시도 한번 유출을 했으면 좋겠다.
네.
그래서 강유미 씨가 그 뭐 퉁퉁하셨는데 몸매도 많이 좋아지시고 또 얼굴 성형도 하셔 이뻐지셨거든요.
네.
자, 그래서 이분 사주를 한번 볼 거예요.
네.
도정님하고 같이.
네.
자, 태어난 시간은 불분명하니까 3주 6자로 파고들을 거예요.
네. 네.
자, 파고들어 보자고요, 이제.
네.
그죠? 자, 이분 사주를 보면 나무로 작은 나무 을목으로 태어났지만 월간의 정화, 월지의 사화 큰 불, 또 일지에도 사화라는 큰 분이 이렇게 있어요.
네.
불이 뭉쳐 있죠.
네. 네.
아하. 물론 옆에 물기운이 있어서 견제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물하고 불하고 좀 대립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암만 해도 식상이 강하다라는 결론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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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하면 해수가 사화를 때리면은 사화에 있는 무토도 해수를 갖다가 견제를 하고 들어오거든요.
네.
자, 그걸 우리 뭐 사해충 그렇게 하죠.
네.
네. 자, 그래서 이 사람이 근데 식상 중에서도 사화 사화는 상관이거든.
네.
상관의 힘이 강하죠.
네.
상관이라는 게 무슨 말일까요?
상할상자의 이제 관, 직업관, 벼슬관.
네, 벼슬관. 그래서 보면은 다칠 상자, 상할 상자, 관을 상하게 한다, 관을 다치게 한다, 이런 거거든요.
네. 네. 상하게 한다. 네. 네, 네.
관은 여자분한테는 그렇잖아요.
이성 배우자가 됩니다. 네.
그래서 아, 요런 사주 구도가 좀 돼 있구나라고 돼 있어요, 상황이.
네.
그쵸? 오케이. 자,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 보면은 30대 중반을 넘기시면서 그 대운이 신유 대운이에요.
어,
그러면은 관이 찾아와서 무력하게 되거든.
무력하게 됩니다.
왜? 불한테 폭격을 받기도 하고 금생수를 하려 했더니 물속에다 퐁당이야.
네네. 네네.
그러면 수왕 금 침이 돼버리고 화가 금이 되고, 그래서 관이 맥을 못 추는 거죠.
네. 네. 네.
아하. 자, 제가 그래서 조금 더 파고 들어가서 시주를 유추를 해봤어요. 그분의 이제 관상이라든가 활동성, 또 그 사람의 그분의 또 저는 잘 알거든요, 그분을.
네.
그래서 그분의 어떤 성격, 기질, 환경 이런 걸 전부 종합을 했을 때 제가 볼 때는 시주에 관이 있어요.
어, 네.
투출된 관이 있어요.
네.
그리고 불기운이 더 있을 것 같아요.
불기운이요.
유추니까.
네네.
네, 그래서 저는 단언컨대 신사시로 유추가 돼요.
신사시.
신사시.
네.
그러면은 신금이 을목을 편관으로 때리려고 하고 힘들게 나를, 상관의 힘은 더 강해지니까 관은 더 무력해지고, 상관이 더 발달하니까 어떤 예술성이라든가 예능성 끼는 더 훌륭하게 발전이 될 테고, 역마살 기운이 어마무시하니까 활동성이나 이런 분은 아주 스케일이 왕성하게 활동을 할 수가 있겠다는 얘기죠.
네. 네네. 무력해지고. 네네. 네네.
그렇죠?
네.
예. 하지만 역시 관은 너무너무 무력해진다 라는 게 느껴져요.
네.
도저히 이해가 되셨나요? 자, 됐죠?
네네.
예, 예.
감사합니다.